아니, 이거를 앞에 봐주는 사람이 없어. 안 보여.
예, 들어가자마자 물을 뿌리면 어떡하니?
어?
들어가자마자 물을 뿌리면 앞에 안 보이잖니? 지금 네가 가는 거야, 얘가 가는 거야?
내가 생각해.
어디까지 되는 건데?
못 내려?
응, 왜 내려?
움직이지 말래. 몰라?
응.
부끄럽게 왜 그래?
뭐 촌스러워.
안 해봤어?
나중에 그때 세차장에서 찍은 거 어딨어? 물어보기만 해.
얼마나 깨끗해지는지 밖을 먼저 찍었어야 되는데. 뭐 이렇게 엉성하니? 하는 게?
그러면 다음에 한 거를 다음 세차할 때는 before를 찍고 애프터 안 찍으면 되잖아.
조작 방법.
편집의 힘.
몇 번 해?
몰라?
사이드미러 접어야 되나?
아니, 뚜브러쉬인데? 닿질 않는데? 퐁퐁 냄새가 아주 진하게 나. 세제 냄새 난다?
어우, 야, 씨, 머리 아프겠는데?
이거 그거 켜는 거야? 아, 막 지금 빨간색이야, 밖에. 밖에 공기가 안 좋대. 그거. <gasps> 매우 나쁜.
막아야겠다.
어딜 나가?
아, 이거 막았어. 밖에 안 들어오게, 냄새.
응, 이미 다 들어온 것 같은데?
어. 진작 막았어야 되는데, 세차할 때 이거 꼭 켜야겠다.
지금 안 왔네. 응? 쪽쪽 떨어지지 왜?
글쎄.
물 뿌려서?
매 눈으로 지켜보겠어. 물 떨어지는지. 자? 너 졸린 것 같다?
혈당 스파이크 안 나와.
뭘 먹었길래?
과자.
혼자 살겠다고, 과자 먹.
꺼내놨는데도 안 먹던데?
와우.
야, 파워가 세네.
그러면은 손 세차장은 없는 거야?
있어.
닦는 데만 있는 거 아니야? 관리하는 데만?
응, 아니야.
있어? 땅 좀 넓은데 해야겠지.
몇 개는 갖다 놨겠지, 밖에. 근데 지금은 겨울이라 밖에서 못해, 추워.
4D 영화관 같네요.
뭐.
물 뿌리고 바람 뿌리고. 야, 너 말리는데 물 뿌리면 물 뿌리고 가면 어떡하니? 아유, 태풍 소리 난다.
오야, 엄청 떨려. 바람이 엄청 센 거네.
새는 것 같은데?
세진 않는데, 오야, 진동.
나 느껴지는데?
위에는 벌써 다 말랐을 수도 있어. 금방 말르더라, 위에.
앞에 물기가 흥건한데요?
이거 어떻게 보여줄 수가 없네. 이거.
오, 보이나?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야, 장난 아니다.
지붕 날라가요!
괜찮겠지?
지붕 날라가요!
후진으로 나가는 거야?
예.
어?
앞이 열리나? 앞에도 문이 있는 거 보니? 아니, 앞으로 열릴 것 같아.
앞으로 열린다.
온수 노터치 자동세차장. 계절 온수. 사계절 온수. 세차 후 아메리카노 음료 무료래. 저거 먹어야겠어. 공짜는 못 참지.
왜 뭐야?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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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는데. 나는 차 안을 닦기. 여기가 지문이 장난이 아니네. 오, so 깨끗. 집 청소를 그렇게 열심히 해봐. 어이구, 어이구. 열심히시네요. 예, 어이구야. 어이, 어이. 오호, 이히, 오호.